네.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진화 완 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칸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죽일 준비가 돼. 듣고 있다. 명령대로.
듣고 있 명 죽일 준비가 되었다. 군단이 굶주렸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말할 것 없. 죽일. 듣고 있 명령을 내려라. 군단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군단이 굶주렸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듣고 있다. 명령을 내려라.
죽일 준비. 죽일 준비. 명령을 내려.
변형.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해냈군요.
아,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당연한 결과야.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무리가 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탐지가 필요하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변이는 끝났습니다. 진화 완료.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제 말 못 믿으실 겁니다. 전초기지가 잠잠해졌습니다. 잘 된 거 맞겠죠?
군단이 죽일 준비가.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군단이 굶주려 죽일 명령을 내려.
광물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듣고 있다. 군단이 굶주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진화 완료.
군단이 굶주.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식은 죽 먹기지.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
진화 완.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내 무리가 비처럼 쏟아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 군단이 굶주렸다. 명령을 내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아, 연구 전초기지의 신호가 약했던 모양입니다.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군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완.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광학 폭파가 준비되었습니다.
내 무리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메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탄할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선 해내지 못했을 겁니다.